자, 흥미와 적성을 찾기 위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고정관념을 깨뜨려야 됩니다. 이 고정관념을 깨뜨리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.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들이 있어요. 직업에서 특정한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된다. 뭐 이런 직장은 안 좋다. 이런 직업은 나중에 얼마 안 된다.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. 요즘은 트로트가 워낙 대세니까 이렇게 저렇게 막 트로트가 나오지만 예전에 강변가요제에 대상을 받았는데요. 누굴까요? <laughs> 아무도 못 알아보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마스크 벗고 모자 다 벗었는데도 몰라봐요. 그래서 사람 맞습니다. 장윤정 씨입니다. 트로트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아, 나 절대 안 한다고 했다가 나중에 이제 트로트로 하면서 행사에 지금 여왕으로까지 불리게 됩니다. 자산을 <laughs> 100억대가 이상에 벌 정도로, 그죠? 엄청나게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나 고정관념이 잘못된 게 없는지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제 과정에 40대 중반에 들어오고도 대학교 교수가 되신 분이 있습니다. 2년제를 졸업하고도 공부를 계속해서 되신 분이 계십니다. 그러니까 고정관념을 깨뜨려야 돼요. 두 번째가요, 밑바닥을 두려워합니다. 대부분의, 특히 한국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을 인식하기 때문에요. 내가 어렸을 때 나보다 공부를 못했던 친구들보다 내가 못되는 것에 대한 아주 부끄러움이 많기 때문에 막 연락을 다 끊어버립니다. 근데 여러분이 인생에서 밑바닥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요, 최고 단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. 실제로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모든 성인들을 바라보십시오. 자기의 가장 밑바닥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? 조금 남이 안 좋게 보는 그런 일을 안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. 남 눈치만 이렇게 바라보니까 그렇죠. 그래서 영화 제작을 꿈꾸고 있었지만요, 매일같이 영화 스튜디오에 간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중에 실제로 한번 뭐 다른 일이 있어서 안 갔더니 출근 안 했다고 막 뭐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기가 직원이 아니다라고 <laughs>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도대체 그럼 뭐 하는 사람이냐고 하니까 좋아서 왔다라는 거예요. 여러분 누군지 아시겠죠? 아닙니다. 스티븐 스필버그라는 유명한 영화 감독입니다. 그렇게 해서 그 정도로 해가 지지 않길 원할 정도로 영화를 사랑했던 부분이죠. 저도 방송국에 잠깐 한 2년 정도 일을 했었는데요. 여기가 진짜 모든 귀족같이 제 계급이 딱 정해져 있는 곳이거든요. 근데 그 밑바닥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요, 진짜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. 그런 경우들이 너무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요. 첫 번째로, 두 번째로 두려워하지 않는다.
세 번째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. 요즘 시대를 비우카 시대라고 하잖아요. 불확실성, 모호성, 변동성 이런 것들이 너무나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미래를 예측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변화무쌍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 커리어에서도 내가 가고 싶었던 길이 있었지만 뜻하지 않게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우리는 자꾸 뜻한 길이 안 되었다라고 내 인생이 안 풀렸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전략을 만들어야 되는데요. 그러니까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아야 돼요. 적성을 찾으려면요. 네 번째가 제가 상담했던 학생의 이야기인데요. 이 학생이 이제 요즘 대학생들은 그런 고민을 많이 해요. 학교를 그만 다닐까 말까? <laughs> 이건 뭐 도움도 안 되는데 다녀야 되나? 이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친구가 지금 받고 있는 알바로 가볍게 일을 하는데 200, 300만 원 받는다 해요. 그래서 도대체 뭔 일을 하느냐 했더니 피부 미용사 알바를 하는데 2, 300이 나온대요. 잠깐 알바하는데 한 2, 3일 이렇게 하면 잠깐 오후에 하는데 나온다라는 거예요. 그 풀타임으로 하면 한 500은 나오겠다는 거예요. 이야, 그거 괜찮네. 나도 해볼까. <laughs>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게 됐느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. 대학교 2학년이었어요. 이 친구가 내가 20대 남자가 절대 안 할 직업 목록을 썼대요. 그 중에 하나가 피부 미용사가 나왔는데 이걸 한번 해보자라고 마음먹은 거예요. 그리고 나서 피부 미용사 자격증을 따는데 무려 200만 원이라는 거예요. 근데 화장품을 200만 원씩 준대요. <laughs> 그래서 자기 생각에는 다 못해도 화장품 팔아먹으면 되니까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고 그 수업을 들었답니다. 20명이 들었는데요. 여성이 19분, <laughs> 남자는 <laughs> 혼자 들었답니다. 요즘은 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당시에는 10년 전이니까요. 혼자 들었답니다. 근데 원장님들이 다 듣다가 어우 귀여운 거, 귀여운 거. <laughs> 이때가 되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끝나고 나서 이 알바할 시간 안 되겠느냐 이렇게 하고 온 거예요. 근데 그 전에 이제 연습을 해야 되니까 누나한테 한번 연습한 거예요. 누나가 되게 사이가 안 좋았대요. 했더니 누나가 뭐 한번 해보든가 이렇게 하고 딱 누웠대요. 근데 누나 마사지를 해주는데 2시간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. 얼굴부터 해서. <laughs> 누나가 감동을 해가지고 이야, 뭐 크게 내색은 안 하고 용돈을 한 3만 원 주면서 할만하네 이렇게 하고 <laughs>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또 누나가 나중에 주말에 또 해줘 이렇게 하더라는 겁니다. 여자친구한테도 그렇게 하고, 그리고 원장님한테 알바를 가봤는데요. 여성 손님이 한 80%예요. 근데 얘가 잘생긴 얼굴은 아닌데요. 그래도 20대잖아요. 키도 180이 넘어가요. 그러니까 우리 이제 여성 사람들이 이렇게 보다가 위로 보다가 <laughs> 요것 봐라 이러면서 이게 우리가 해외에 가면 1달러를 주지만 우리나라에서 1,000원 주긴 좀 그렇잖아요. 민망하기. <laughs> 그러니까 모아놨다가 5,000원이나 10,000원을 주는 거예요. 팁으로. 그래서 기본급을 50만 원 받는데 팁이 100만 원에서 200만 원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만하면 안 될까? <laughs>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. <laughs> 이야, 대박! 이러면서 내가 했는데요. 이 친구가 전공이 독일어였어요. 그래서 일단 독일어 전공이 마음에 드냐 물어봤어요. 그래서 마음에 안 든다라면 좀 학교 때려치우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려고 했어요. 그런데 괜찮대요. 오케이. 야, 그러면 너 유럽에서 가장 지금 강대국이 어디냐? 독일이죠. 맞지? 너 지금 안티에이징, 사람들이 젊어지고 싶어서 난리야 난리. 그 산업이 반도체 산업보다 더 커. 그럼 너 지금 졸업하고 나와가지고 지금 학교는 부업으로 다니고 그것도 알바도 <laughs> 2, 300만 원 나온다라는 데 차분하게 하고 그러고 나서 너 유럽을 가는 거야. 독일에 가가지고 한 2, 3년 정도 여기서 일을 하다가 가거나 아니면 거기서 한 2, 3년 굴러가지고 한국에 와봐. 그러면 좀 이제 내 이제 사업거리 돈을 종잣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렇게 한 5년만 구르고 나면 난리가 난다. 넌 대박이다, 대박. 요즘 고깃집에 젊은 여자 잘생긴 것들, 남자애들 <laughs> 이런 데들 가면 사람들이 많이 가잖아요. 제가 가르친 제자 중에 하나도 50억을 해요. 50억을. 고깃집을 하면 50억. 체인점이 10개예요. 다 잘생긴 <laughs> 젊은 것들. 그리고 매니저 연봉을 고깃집인데 5천만 원 줘요. 5천만 원. 그 해외여행을 보내줘요. 해외여행을. 그러니까 얼마나 친절하고 잘하겠어요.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다 했더니 이 친구가 네, 학교 열심히 다니겠습니다. 이러더라는 겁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 전혀 생각지도 안 했던 것도 찾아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이 찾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 그런 직업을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. 그렇게 하면서 찾아볼 수 있다는 뜻이에요. 다섯 번째가 두려워요. 내가 지금 어떤 일을 한다라는 것은 보수도 낮고 내가 그걸 잘한다라는 보장도 없고 너무나 모호한 부분들이 대부분의 일들은 그래요. 근데 마지막은 항상 도전이에요. 이 여성분은 모르실 건데요. 야마구치 에리코라는 일본의 여성입니다. 어렸을 때는요, 완전 말썽꾼이에요. 싸움쟁이에요. 여성분인데요. 배두나 씨처럼 생겼지만 야리야리하게 생겼지만 어렸을 때 엄청나게 싸움을 많이 했답니다. 딱 저 같았는가 봅니다. <laughs> 저도 싸움을 지독하게 많이 했거든요. <laughs> 지기 싫어가지고. <laughs> 그런데 이 친구 학업에 이제 뜻을 세우고 좋은 대학을 가서 국제구호단체까지 취업을 합니다. 그런데 국제구호단체 가봤는데 아무도 가난한 나라는 안 가고 그냥 컴퓨터로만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. 전화로만 일을 하는 거예요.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친구와 방글라데시를 갑니다. 근데 방글라데시에서 갔을 때 절대 돈을 주지 마라고 했거든요. 사람들 돈 달라고 할 때 돈을 주니까 막 떼거리로 사람들이 몰리는 거예요. 할 수 없이 거기에 경비 서던 분이 택시를 태워서 보내준 거예요. 내가 말로만 가난한 사람을 위한다라고 하고 내가 실제로 행동하지 않았구나, 이런 반성을 하게 되면서 그 국제구호단체를 그만두고 방글라데시로 들어옵니다. 그리고 나서 존경하는 테레사 수녀님의 이름을 빌어서 마더하우스라는 회사를 만듭니다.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에게 프라이드, 자부심을 주겠다라고 생각하고 방글라데시 제품으로 Made in Bangladesh 제품을 만듭니다. 그리고 사업가가 되는 겁니다. 이 여성분의 책을 보면서 정말 감동했습니다. 끝도 없이 도전해 나가는 이런 도전 정신은 진짜 놀라울 정도로 느꼈습니다. 특히 여러분 중에 혹시나 <laughs> 20대가 있으시다면 특히 읽으시기 바라고요. 30대 여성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기 권합니다. 40대는 너무 도전해 나가면 좀 위험하니까 <laughs> 살짝 참으시고 살짝 읽는 정도로만 <laughs> 하시기 바랍니다.